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랙터 리뷰 채널입니다. 오늘은 농업 현장에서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새로운 모델, 바로 뉴 넥스 Fendt 팔백삼십이 Vario 트랙터의 공식 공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적인 프리미엄 트랙터 브랜드 Fendt가 새롭게 선보이는 이 모델은 첨단 기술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효율성을 모두 담아낸 차세대 농업 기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트랙터의 특징과 장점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Fendt 팔백삼십이 Vario는 Fendt 특유의 정밀한 설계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을 접목한 것이 특징입니다. 외관은 세련되면서도 튼튼한 구조로 전면부 엘이디 라이트와 공기역학적 라인 설계가 눈에 띄며 작업 시 안정성과 가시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 모델은 Vario 변속 시스템을 기반으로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엔진은 고성능과 저연료 소비를 동시에 구현하여 대규모 농업 현장에서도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Fendt만의 스마트 기술이 적용되어 트랙터가 스스로 작업 환경에 맞춰 최적의 동력을 분배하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운전석 내부는 최신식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제어 시스템은 운전자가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Fendt가 자랑하는 FendtON 플랫폼이 적용되어 사무실과 현장을 연결하는 디지털 농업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 기반의 농업 관리가 가능해지고 작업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Fendt 팔백삼십이 Vario는 견인력과 적재 능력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대형 농기구와의 호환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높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강력한 유압 시스템은 무거운 장비를 손쉽게 다룰 수 있게 하고 정밀한 제어가 가능해 세밀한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번 모델의 중요한 강점 중 하나는 친환경성과 지속가능성입니다. 배출가스를 최소화하면서도 높은 출력과 토크를 유지해 최신 환경 규제를 충족시키고 미래 농업의 방향성과도 일치합니다. 연료 절감은 물론 유지보수 효율성까지 높아 장기적인 운영 비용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농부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작업의 편의성과 시간 절약입니다. Fendt 팔백삼십이 Vario는 자동 조향 시스템, 정밀 농업 솔루션, 그리고 지피에스 기반의 스마트 농업 기술을 결합하여 작업 효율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이제 농업은 단순한 노동을 넘어 데이터와 기술이 중심이 되는 지능형 산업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그러한 흐름을 선도하는 핵심 기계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넥스펜트 팔백삼십이 Vario 트랙터의 등장은 단순히 신제품 출시가 아니라 농업 혁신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상징적인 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 첨단 디지털 솔루션, 그리고 환경을 고려한 설계까지 모든 면에서 미래 농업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농업 현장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트랙터 리뷰 채널은 최신 트랙터와 농업 장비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